안녕하세요, 하연이에요. 오늘은 yadah의 그린티 클렌징밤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세안하실 때 클렌징밤 사용하시나요? 저는 클렌징 워터를 더 많이 사용을 했는데 최근에는 화장을 좀 더 깨끗하게 지우고 싶어서 클렌징 밤을 조금씩 시도해보고 있어요. 그러면서 알게 된 제품이 야다 그린티 퓨어 클렌징 밤이에요. 대부분의 클렌징 밤은 합성 오일 성분인데 저희 yadah 제품은 그리스산 에코서트 인증 올리브 오일 제품이라고 해서 피부에 더 친화적인 제품이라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제가 조금 싫어하는 오일감, 잔여감이 없고 좀 더 촉촉하고 더 깨끗한 딥 클렌징이 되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답니다. 야다 그린티 퓨어 클렌징밤 세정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메이크업 제품들을 한 번씩 발라봤고요. 이렇게 하면 밤 제형이 피부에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녹아요. 마스카라만 조금 남고 나머지는 싹 다 지워졌는데요. 휴지로 한번 닦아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이 두 제품 자체도 깔끔하게 지워져요. 지금 보시면은 화장을 하고서 지금 엄청 지나가지고 화장이 많이 무너진 상태예요. 그래서 오늘 야다 그린티 퓨어 클렌징 밤으로 세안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아무래도 밤 제형이라서 좀 꾸덕꾸덕한 느낌인데요. 이 제품들은 피부에 닿으면 피부 온도에 맞춰서 녹아가지고 조금씩 덜어서 양 조절하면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됐고 비건 인증도 완료된 제품이라서 비건 제품 찾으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적당량 덜어가지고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은 화장이 녹는데요. 그리고 피지도 녹여주고 블랙헤드 이런 것도 같이 클렌징 해줘가지고 코 모공 부분이 좀 까실까실하다, 좀 피지 올라왔다 했을 때도 관리가 되게 잘 돼요. 이렇게 반절 먼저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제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손목에서 지우는 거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문지르고 나서 물 세안하거나 한 번 더 해주면은 싹 지워져요. 아이라인도 아까는 잘 안 보였는데 지금은 다 지워졌죠. 그래서 지금 이쪽이 지워진 쪽, 안 지워진 쪽. 물로 한번 씻고 와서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지금 완전히 다 지우고 왔어요. 보면은 눈이나 마스카라도 완전 싹 지워졌고 입술이나 뭐 코 이런 데도 다.
그리고 진짜 좋은 게 클렌징 밤인데 오일 잔여감 없이 깨끗하게 세안되는 게 정말 좋고, 확실히 코 피지나 블랙헤드도 같이 없어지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. 지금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. 근데 피부 당김이 없고 오히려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이 제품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꼼꼼한 세안을 하기 위해서 클렌징밤 찾으시는 분들은 yadah 그린티 퓨어 클렌징밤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